천국은 침노를 당한다는 마태복음 십일 장 십이 절의 내용에 대한 부분으로 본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십일 장 십이 절을 직역을 하면 그 세례를 베푸는 자는 요한이 그날부터 지금까지 하나님들의 나라, 곧 하나님 나라는 직역은 그것을 위해 침노하고 있다. 그리고 침노하는 자들이 그것을 훔치고 있다. 저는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중간태로 번역을 했습니다. 한글 번역 보시면 세례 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라고 수동태로 되어 있습니다. 침노한 자가 빼앗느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설명하겠지만 수동태와 중간태의 문제입니다. 이 본절은 세례 요한이 옥에 갇혀서 그의 제자들을 예수께 보내어서 묻습니다. 오실 그이가 당신이 오니까 우리가 다른 일을 기다려야 올까 하는 것으로서의 질문으로 시작되어서 주어진 내용입니다. 사실 예수님을 예비하기 위해서 보낸 세례 요한조차도 예수님의 그 사역이 혼돈스러웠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세례 요한은 도끼가 나온 뿌리에 놓여 있다고 하고 오실 분은 그, 그는 오실 분의 오실 분은 내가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치 못할 뿐이라. 그리고 손에 키를 들고 알곡은 곳간에 죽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신다고 하며 회개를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유대인들이 생각했던 당시에 급박한 종말론입니다. 이제 메시아가 오셔서 현실적으로 로마가 자신들을 지배하는 것으로 독립, 그것을 위해 자기들이 세상을 통치하는 그런 메시아의 나라, 다윗 왕국의 나라를 꿈꾸고 있는 가운데서 세례 요한도 함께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이 하시는 일에 대해서 오해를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자 예수님의 대답은 소경이 보며 앉은뱅이가 걸으며 문둥이가 깨끗함을 받으니 귀머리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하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세례 요한의 반응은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따랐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본문 천국은 침노를 당하는 것을 본문을 잠깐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ἡ βασιλεία τῶν οὐρανῶν. 이 우라는 하늘들의 나라입니다. 이 세우라고 쓰지 않죠. 뒤에 가면 이런 것도 쓰는데 그 유대인들은 특히 마태복음은 하나님이라는 것을 언급을 안 하고 하늘들의 나라라고 하죠. 나라. 바실레이아. 이게 나라죠. 제가 이거 통치 다스림이라고 그랬죠. 하나님의 나라. 다스림이 βιάζεται, 이게 문제입니다. βιάζω. βιάζω 동사인데 이걸 분해하면 직설법 현재입니다. 현재는 확실합니다. 이게 중간태 수동태 다 가능합니다. 삼 인칭 단수입니다. 예, 이게 삼 인칭 단수 하나님 나라. 이, 이걸 βιάζω의 βιάζεται를 지금 번역에서는 수동태로 봤습니다. βιάζεται 수동태로 봤거든요. 그러니까 침노를 당한다고 하잖아요. 이게 무력으로 이렇게 밀고 오는 거거든요. 침노하다. 이게 무력을 어디까지 힘있게 확 밀려오는 거죠. 폭력처럼 확 밀려오는 거죠. 밀려온다. 확 밀려온다. 이런 뜻이 더 낫겠네요. 밀려오다. 폭력처럼 급하게 밀려오는 거죠. 그래서 침노를 당한다고 얘기했잖아요. 친구. 그래서 그 침노하는 자가 그것을 빼앗는다고 했잖아요. 하나님 나라가 침노를 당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다스림이 침노를 당할 수 있습니까? 이건 문제가 심각한 거죠. 물론 당시 상황 속에서는 하나님의 말씀, 복음의 나라가 예수 그리스도 선포되었을 때 박해와 핍박으로 굉장히 좀 궁지에 몰릴 수도 있었죠. 번성함에 있어서 처음에는 많은 저항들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게 역사적으로 어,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 끝난 이후에도 많은 핍박과 박해가 있었죠. 그렇지만 결국 하나님 나라 다스림은 밀려나지 않죠. 풍성해지지 않습니까? 넘치잖아요. 십 분에 비하면 백 배, 육십 배, 삼십 배 넘쳐난다는 사실이잖아요. 물론 일시적인 현상에 의해서 그 상황 속에서 수동을 해서 침노한 자가 변다고 번역은 너무 인간적인 번역 아닙니까? 사람이 생각해서 천국을 빼앗을 때 다스림을 빼앗는다. 아주 자극적인 번역에 저는 아주 불만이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것을 중간태로 합니다. 중간태 번역을 하면 중간태로 번역하면 이렇습니다. 천국, 이걸 합시다. 천국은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다스림은, 천국은 자기 중간태니까 자기 자신을 위해. 이게 목적이 들어가는 거예요. 천국 자신을 위해. 천국 자신을 위해 침노하고 있다. 이게 맞죠. 확 밀려온다는 거죠. 이게 폭력과 같이. 자기, 자기 스스로, 스스로 지금 확 침노하고 확 밀려온다. 그래 침노한 자가 빼앗는 거지. 침노, 그 확 밀려온 것이 합당한 그 힘 있는 자가 그것을 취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해야 맞지 않습니까? 천국은 우리는 스스로 침노하고 있다 해야죠. 거기에 합당한 자가 그것을 얻는 거죠. 획득하는 거 아닙니까? 이 비아조를 중간태로 해석해서 하나님 나라는 오늘도 끊임없이 편만하고 있잖아요. 어떻게 하나님의 다스림을 인간이 빼앗을 수 있습니까? 굉장히 비복음적이죠. 물론 이 하나님 나라에 그 빼앗는 자가, 침노하는 자가 빼앗는다 그러니까 적극적으로 권장할 수 있지만 굉장히 불순한 표현이라고 저는 보는데, 다만 하나님 나라가 침범을 당하는 것이 아니고 박해와 핍박은 있을 수 있지만 그 하나님 나라는 영원할 뿐입니다. 세상에서 그분의 통치는 계속 있을 뿐이란 말이죠. 지금 천국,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다스림이 물결처럼 그냥 밀려오고 있는, 폭력이 행사하듯이 급하게 밀려오고 있다는 것에 강점을 두고 여기에 합당하는 자가 그것을 취할 수밖에 없는 것이 하나님 나라라는 겁니다. 이게 하나님 나라의 역동성입니다. 어찌할 수 없습니다. 걷잡을 수 없죠. 물론 마지막 그때까지 하나님께서는 보류하고 계시긴 하죠. 우리가 보았을 때도 그렇죠. 온전한 하나님의 완성의 나라는 그때가 이루어지겠지만 지금도 그, 그 다스림은 적극적으로 오늘 우리의 삶 속에 밀려오고 있고 교회의 모든 일들 속에서도 하나님의 다스림과 통치는 조금도 변함이 없이 강력한 힘으로 밀려오고 있다는 것을 놓치지 마시고 신앙 생활 속에서 하나님을 편드는 복된 하나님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